안녕하세요. 김유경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재개발 사업구역에서 본인이 분양을 받을 수 있는 대상자에 해당하는가 항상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라서 특히 이제 근린생활시설을 다가구 주택으로 변경한 경우 어떤지 문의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 관련해서 원칙적인 내용들 설명을 드리고요. 관련해서 저희가 도움드릴 수 있는 부분들 좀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린생활시설이었는데 사실상 주거용으로 사용되는 경우에 과연 가구별로 단독으로 분양을 받을 수 있는 대상자 지위가 인정되는가. 예시로 보면 서울 소재 재개발 사업구역 내의 어떤 건물이 1989년에 1층은 근린생활시설이고 2층은 주택으로 해서 건축허가를 받았는데 2024년 현재까지 사실은 다 주거용으로 사용되어 온 케이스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케이스의 경우에 형식적으로는 여러 명이 공유자로 등기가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층별로 세 가구로 구분이 돼서 가구별로 이제 독립된 주거 공간으로 사용이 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각 공유자분들이 가구별로 이제 구분해서 소유하면서 등기 명의상의 공유 지분은 늘 이전하는 방법으로 이제 새로운 소유자가 바뀔 때는 계속 소유권을 이전해 오는 그런 형태로 실제로는 사용되고 있는 케이스였습니다. 근데 이러한 주택의 경우에 각 공유자들이 각 가구별로 단독 분양 대상자로 인정받을 수 있느냐, 단독 분양 대상자가 안 되면은 공유자들이 전체 한 명의 대표 조합원을 선정해서 하나를 받고 뭐 서로 간에 정산을 하고 이런 복잡한 과정을 거쳐야 되거든요. 여기서 이제 확인해야 될 거는 그 주택이 1997년 1월 15일 이전에 가구별로 지분 등기나 구분 소유 등기를 한 다가구 주택이거나 아니면 1990년 4월 21일 다가구 주택 제도가 도입되기 이전에 단독주택으로 건축허가를 받고 그리고 97년 1월 15일 이전에 지분 또는 구분 등기를 한 사실상의 다가구 주택에 해당해야 합니다. 굉장히 복잡하죠. 근데 여기서는 이제 구분 소유 등기는 아니고 지분 등기는 되어 있는 경우고, 그래서 이제 이 중에 어느 쪽에 속하느냐 이런 걸 판단을 해서 단독 분양 대상자가 되는지를 봐야 되는데요. 이렇게 좀 복잡해지는 이유는 부칙 조항과 그 시행일에 따라서 어느 경우가 적용되느냐에 따라 분양 대상자 지위 여부를 판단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부칙 조항이 여러 명이 주택을 공동 소유하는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공동으로 분양을 받도록 하는 것인데, 특별한 경우에 사실상 구분해서 사용하고 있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개별적인 경우마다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예외를 규정한 것이고요. 그래서 사실 이런 예외 규정을 적용할 때는 굉장히 엄격하게 판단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실상 다가구 주택이 된다고 인정되기 위해서는 단독주택으로 건축허가를 받을 것을 요구하고 있고요. 그리고 사실상 주거용으로 사용되고 있는 건축물이라도 단독주택으로 건축허가를 받지 않은 이상은 사실상의 다가구 주택이 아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은 맨 처음에 말씀드린 케이스 경우는 1층 부분은 근린생활시설로 건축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사실상의 다가구 주택에 해당한다고 볼 수 없어서 1층 부분에 이제 각각 그 가구분들은 독자적으로 분양 대상자가 될 수가 없는 거고요. 근데 2층의 경우에는 주택으로 건축허가를 받았으니까 가능성이 있겠죠. 이렇게 일단 원칙적인 규정에 대해서는 이제 간단히 설명을 드렸고요. 설명드린다고 설명드렸지만 굉장히 복잡하고 조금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근데 단독 분양 대상자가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각자의 상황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는 폭이 굉장히 달라질 수 있잖아요. 그리고 저희가 진행해 보면은 조합에서는 대상자가 될 수 없다, 사실상 주거용 건물이 아니다 라고 해서 분양 대상자 지위를 인정하지 않았는데 저희가 관리처분계획 취소 소송을 통해서 사실상 주거용 주택이 맞다라고 법원에서 판단을 받아서 승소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조합에서 이렇게 이렇게 판단된다라고 하는 게 꼭 맞지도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이 있으신 분들도 적극적으로 그 법률상 상담이나 도움 요청하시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